네, 우리 퀄리타스반도체 주주 여러분들 모두 반갑습니다. 실전투자대회 상위 1% 캔들 헌터고요. 자, 참 이 악재가 나와버렸죠. 네, 이 퀄리타스반도체 유상증자 소식이 지금 전해지면서 주가가 지금 좀 많이 하락을 했습니다. 자, 유상증자 같은 경우에는요, 이 두 가지 유상증자가 있어요. 일단 첫 번째로는 제3자 유증이 있고, 그리고 지금과 같이 자, 일반 주주 배정, 일반 공모 주주 배정 유상증자가 있어요. 자, 일단 3자 같은 경우에는 조금 호재로서 인식이 되는 경우가 많기는 한데, 지금과 같이 주주 배정 유증 같은 경우는 사실상 회사의 자금력을 어떻게 빌릴 수 있는 능력이 되지 않다 보니까는 사실상 이렇게 주주들에게 배정 형식으로 진행을 하는 그런 유상증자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보시게 되면 시가총액이 대략적으로 2,600억인데 지금 유증 규모가 거의 600억 가량이 돼요. 자, 사실상 뭐 이렇게까지 크게 빠지는 문제는 아니라고 생각이 드는데 조금 주가가 좀 예민하게 반응을 한다. 일단 이렇게 좀 생각이 들고, 사실상 여기서 제일 중요한 사실들은 이 신주 발행 예정 가격이 중요하다는 겁니다. 우리가 유상증자를 한다라고 했었을 때 한 주를 발행받을 때 얼마로서 예정이 되는지 발행가가, 자, 지금 현재 확인된 바로는 23,000원이라고 봐지고요. 일단은 신주 예정 발행가액은 23,000원이기 때문에 지금 여기에 맞는 수준치까지 주가가 빠지고 있는 거다. 일단 이렇게 인지를 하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핵심적으로 살펴봐야 될 포인트들은, 자, 신주가 23,000원에 발행이 된다라고 했었을 때, 자, 현재 주가의 위치를 떠나가지고 이 퀄리타스반도체, 이 반도체 테마가 우상향할 수 있는 테마인지 아닌지를 보는 게 중요해요. 자, 이건 일시적인 부분입니다. 시세 차익에 대한 부분들 때문에 빠진 것이기 때문에 결과적으로는 반도체 테마가 움직여질 수 있는 명분이 있다라고 하면은 충분히 다시 원래의 자리로 돌아갈 수 있다라는 것으로 해석하면 되기 때문에 저는 개인적으로는 지금 현재 이 주가의 하락이 폭이 더 깊어지진 않을 것 같아요. 왜? 23,000원 밑으로 떨어지면은 사실상 공모청약, 주주 배정으로 해서 유증을 받는 금액대보다 낮은 금액이기 때문에 여기에서는 뭐다? 지지가 나와줄 수 있다라는 사실 일단은 먼저 기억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추가적으로 우리가 상승할 수 있는지 없는지에 대한 모멘텀을 보기 위해서 이 반도체 테마주들이 어떠한 일정과 재료들이 있는지, 자, 이런 부분들을 우리가 조금 핵심적으로 살펴봐야겠죠. 자, 그래서 제가 별도로 조금 준비해 왔습니다. 이 반도체의 핵심 투자 전략 보고서 파일인데요. 자, 여기에 나와 있는 내용들을 우리가 조금 확실하게 이해하고 숙지하고 있는다라고 한다면은 지금 시기에서 그렇게 불편하고 불안해하실 이유는 없다. 자, 우선 첫 번째 어떤 내용들이 있냐. 자, 이 바이든 정부가 현재 이 테일러시 공장을 짓기 위한 보조금 정책으로서 9조 원이라는 돈을 지원하겠다는 말이 나왔죠.
자, 그리고 그로 인해서 삼성전자 측에서도 400억이 넘는 규모의 돈을 투자를 한다라는 소식이 나오고 있어요. 자, 그러면 직접적으로 수혜될 수 있는 기업 리스트들에 대한 명단들을 우리가 알 수 있다라고 한다면은 사실상 이 반도체 테마주들이 전체적인 대세 상승으로서 이어질 수 있겠구나라는 것을 알 수가 있고, 추가적으로 어떠한 반도체 종목들을 관심을 가져야 될지도 유추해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서 제가 이렇게 테일러시 바이든 정부 9조 원 정책과 관련되어 있는 수혜 기업 리스트들에 대한 명단들을 조금 준비를 했습니다. 자, 그리고 5월 말에 이 정부 정책과 관련한 반도체 이슈 두 가지에 대한 뉴스 스크랩 내용들 또 별도로 체크를 조금 해봤고요. 매물대가 집중되어 있는 구간대를 분석을 해서 우리가 어쨌든 기회로서 단기 반등 구간이 나올 수 있는 자리들을 먼저 한번 확인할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 모든 내용들 자, 재료적인 측면과 구체적인 가격 대응 전략에 대한 내용들 제가 이렇게 준비해 왔으니까 우리 퀄리타스반도체 주주 여러분들 같은 경우에는 굳이 지금 자리에서 급하게 손절하시지 마시고요. 일단 제가 준비한 내용들을 꼼꼼하게 한번 체크해 보시고 대응 전략 세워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겠다. 일단 이렇게 좀 제가 말씀을 전달드리고 싶습니다. 자, 지금 제가 준비해 놓은 반도체 투자 핵심 전략 보고서 파일 궁금하신 분들 같은 경우는요. 010-8256-8243으로, 자, 우선 퀄리타스. 자, 복잡하니까는 그냥 반도체라고만 문자 한 통 남겨주셔도 될 것 같아요. 네. 퀄리타스 반도체에 대한 내용들 궁금하신 분들은 지금 보이시는 번호로 반도체 이렇게 문자 한 통 넣어주시면은 제가 퀄리타스 반도체에 대한 핵심 투자 전략 보고서 파일에 있는 내용들 스마트폰에서도 바로 받아보실 수 있도록 제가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 이 부분들 꼭 한번 참고하셔가지고 대응 전략 세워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추가적으로 지금 시장에서 자, 급하게 반등이 나와줄 수 있는 종목군들은 또 어떤 종목이 있는지 지금부터 같이 한번 알아보도록 할 텐데요. 못해도 최소 2배에서 3배 이상은 갈 수 있는 저평가 우량주 종목 제가 지금 바로 이 영상에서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2024년도 초대박 저평가주 제가 오늘 대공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유보율이 무려 2300% 아니죠? 23,000%입니다. 23,000%. 자, 엄청난 유보율을 자랑하는 자, 이 저평가주 현재 지금 최저점 매수 기회에 온 자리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눈치 빠른 자, 우리 흔히 알고 있는 메이저 수급들 자, 엄청나게 쓸어 담고 있는 종목이에요. 자, 단위 금액이 지금 100만 원인데 자, 외국인, 기관, 금투, 투신, 연기금, 사모펀드까지 지금 어마어마하게 매집을 하고 있어요. 이건 진짜 미친 겁니다. 다 합치면 합계 금액이 1조 원 규모에 대한 금액을 현재 지속적으로 매집을 하고 있고요. 자, 기관 그리고 외국인 3,800억씩 지금 순매수량을 누적적으로 올리고 있는 상황이고요. 자, 우리 흔히 알고 있는 사모펀드, 자, 얘네들 절대 손해보는 애들 아니죠. 그리고 연기금, 자, 이 연기금이 이렇게 지속적으로 돈이 들어온다는 거, 1,700억씩이나. 자, 이거는 장기적으로 주가가 상승할 가능성이 있다 싶을 때 이렇게 적극적으로 매수를 한다는 겁니다. 자, 이 종목 제가 차트를 또 한번 봤더니 역사적 저점 구간대를 형성을 하고, 자, 이제 막 추세를 돌리는 변곡 구간에 있는 종목이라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 이렇게 메이저 수급들이 대량 매집한 것도 확인했고, 차트의 위치도 저점이고, 자, 그 무엇보다 제가 왜 당장 한 주라도 더 사라고 말씀드리냐면요. 자, 이 종목이 엄청난 사업을 지금 준비를 하고 있다는 거예요. 어떤 사업들을 준비를 하고 있느냐? 제가 한번 살펴봤더니 바로 자, 이렇게 5가지에 대한 사업들을 준비를 하고 있는 겁니다. 자, 보시게 되면은 핵심 투자 포인트 이 5가지만 기억하시면 돼요. 자, 사상 최초 분기 매출, 자, 2.5조 원을 돌파한 기업입니다. 자, 그리고 지금 현재 시장에서 가장 핫한 트렌드죠. 자, AI, 로봇, 핀테크 사업에 자, 이 돈들을 전부 다 총전력 투자를 한다라고 의사를 밝힌 바가 있고요. 자, 우리 흔히 알고 있는 국내 대기업 S사와 자, E사와 손을 잡고 진행을 한다고 합니다. 자, 유보율이 23,000%면은 주가 부양 정책을 위해서 아무리 주가가 떨어진다 하더라도 자, 주주 환원 정책으로서 고배당 혹은 무상증자에 대한 가능성이 공존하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매우 안정적인 자리에 있는 종목이다. 자, 이 종목이 역사적 최저점 구간에서 이제 막 반등한다라는 거 확인하셨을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최소 400% 이상 상승 예상을 하고요. 한번 흐름을 탄다라고 하면은 단숨에 점상까지도 갈 수 있는 유력한 종목이다. 자, 일단 이렇게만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 저평가 우량주 종목 혹시나 내가 정말 궁금하다. 자, 우리 특별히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제가 오픈을 해드리는 만큼 별도로 비용을 발생시키거나 돈을 요구하지 않습니다. 대신에 우리 구독과 좋아요 버튼만 한 번씩 눌러주시면 너무 감사할 것 같고요. 010-8256-8243번호로 자, 나 한번 점상 같이 보내봅시다. 자, 점상이라고만 적어서 보내주시면은요, 제가 아까 설명드렸었던 이 종목에 대한 내용들, 구체적인 종목명과 지금 제가 준비한 이 브리핑 자료까지 모두 한 번에 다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절대 놓치시면 안 됩니다. 바로 점상 갈 수 있는 종목이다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버튼만 꼭 한 번씩 눌러주시고, 자, 이 점상주 궁금하신 분들은 010-8256-8243으로 점상이라고 적어서 전송을 해주시면은 제가 밤낮 저녁 할 거 없이 확인하는 대로 한 분 한 분께 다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자, 이 종목 받아보셔가지고 2024년도 따뜻하게 우리 구독자님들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